자, 박인로의 누항사. 우리 서사 부분에서 굉장히 가난한 생활상을 묘사했다면 본사 부분에 이제 소가 없어서 소를 빌리러 가는 장면부터 한번 다시 볼게요. 어떻게 갔다고요? 허위 허위 급하게 갔어요. 자, 거기서 이제 소 주인이 거기서 소 주인이 처음부터 나와 있지 않았어요. 문은 닫혀 있었어요. 왜냐면 황혼이었으니까. 그래서 얘가 거기서 뭘 했죠?
칠,
큰 기침 아함이. 자, 아함이가 상징하는 게 무엇일까요? 양반의 체면. 사대부로서의 체면을 아직 잃지 못했어. 그래서 이제 얘를 기침을 계속해서 오랫동안 한 거예요. 겨우겨우 나왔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화자 박인로와 그 다음에 소주인과의 서로 이제 대화가 시작이 되죠. 자, 그래서 얘가 처음에 무슨 마디가 소주인의 말이에요? 그 누신가 누구? 이게 소주인의 말이죠. 그랬더니 나올시다. 말투가요. 어, 해라체를 쓰지 못하고 있어요. 아, 해라체긴 해, 해라체는 나올시다. 약간 나라네 막 이렇게는 못하지, 그치? 그러니까 뭔가 말을 아주 낮추기도 좀 거시기하고, 그 다음에 아 이거를 또 건방지게 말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높인 표현은 또 쓸 수 없고, 그리고 그런 애매한 표현들이에요. 나올시다 말을 이상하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초경도 거인데 그 어찌 와 계신고라는 거는 늦었는데 늦은 시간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늦은 시간 웬일? 왜 왔어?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해마다 이렇게 구차한 줄은 알지만 소가 없는 분가에 걱정이 되어 왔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소 좀 빌려줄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랬더니 소 주인이 얘기를 합니다. 공짜로 빌려주든 값을 쳐서 빌려주든 빌려주고는 싶지만 그러나 자, 어젯밤 건너집 사람과 어젯밤 술 파티 후 건너집 사람과 소를 빌려주마 하는 선약을 하였다. 그래서 약속을 어기기가 좀 꺼려지니 이렇게 좀 말하기가 어렵게 되었구나 이렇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서 언약의 내용이 뭐라고 했죠? 내일로 주마 하고 큰 언약을 하였거든. 그 언약의 내용은 뭐였죠?
오, 건너뛰
누구한테? 어, 그 언약은 지금 소 주인과 건너집 사람과의 약속이에요.
다른 건너뛴 사람.
그래서요, 어, 내가 실약, 약속 어기기가 편하지 않으니 사설이 어렵군요. 사설. 그 사설의 내용은 뭐였죠? 소를 빌려주기가 어, 어렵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의 포인트는 거절을 한 건데요. 소를 빌리러 갔다가 거절 당하고 수모를 당했죠. 거절, 수모 당하고 돌아옴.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돌아올 때는 어떻게 돌아왔어? 설피설피 물러오게 되었죠. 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거절의 방식이 수모를 당하고 돌아오는 방식이 어떻다고 했죠? 우의, 아니, 거절의 방식이 우의적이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돌려서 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양반인데 대놓고 에이, 내가 너를 손을 왜 빌려주냐? 그냥 집에 나가 이렇게 말하기 좀 거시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 돌려서 예, 거, 이렇게 좀 소를 빌려주지 못하겠다고 거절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개가 짖는 모습으로 더 초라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아직도 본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귀, 귀, 귀환 후에 집에 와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읽어볼게요. 그 페이지로 하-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 다섯 번째 줄 와실에 들어간들 거기부터 읽으면 돼요. 따라 읽겠습니다. 와실에 들어간들 잠이 와서 누웠으랴.
와실에 들어간들 잠이 와서 누웠으랴.
북창을 비겨 앉아 새배를 기다리니
북창을 비겨 앉아 새배를 기다리니
무정한 대승은 이내 하늘 돋우는다.
무정한 대승은 이내 하늘을 도우느나.
종조 추창하며 먼 들을 바라보니
종조 추창하며 먼 들을 바라보니
즐기는 농가도 흥없어 들리는다.
즐기는 농가도 흥없어 들리는다.
네, 뒤에도 세정 모른 한숨은 그칠 줄을 모르는다.
세정 모른 한숨은 그칠 줄을 모르는다.
아까운 저 소비는 벽보님도 좋을세고
아까운 저 소비는 벽보님도 좋을세고
가시 엉긴 묵은 밭도 용이케 갈련마는
가시 엉긴 묵은 밭도 용이케 갈련마는
허당 반벽에 쓸데없이 걸렸고야.
허당 반벽에 쓸데없이 걸렸고야.
춘경도 거의 거다 후리쳐 더져두자.
춘경도 거의 거다 후리쳐 더져두자.
자, 여기까지 본사 끝났습니다. 본사 끝이에요. 자, 그럼 앞에서 다시 와실, 얘들아 와실은 달팽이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집이 달팽이 집처럼 좁다는 뜻이겠죠. 와실은 자기 집인데 굉장히 이제 좁은 거예요. 좁은 집에 들어간들 잠이 와서 누웠겠느냐. 설의법이죠. 잠이 와 안 와. 왜냐면 너무 걱정돼. 봄에 지금 밭 갈기 못하면 앞으로 일 년은 어떻게 해요? 끔찍하지. 북창을 비스듬히 앉아 새벽을 기다려요. 그러니까 지금 밤새도록 잠을 한숨도 못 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무정한 대승은 이내 하늘 돋우는구나. 자, 여기서 대승은 뭐냐 하면은요, 오디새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만약에 너네가 딱 갔는데 기러기가 지나가. 그러면 무슨 계절이 떠올라요?
겨울.
기러기? 가을 아니에요? 기러기 가을 철새잖아요, 여러분.
아, 진짜요?
네네네네.
겨울 겨울인 줄.
가을 철새요. 아이고, 가을 철새입니다. 자, 그래서 <laughs> 기러기가 보면은 이제 가을에 철새니까 어, 이제 가을 됐구나. 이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럼 좋아. 제비가 오는 걸 보고 아, 이제 무슨 계절이 왔구나를 떠올리죠?
봄.
봄이 왔음을 알려주죠. 오디가 울면 어머, 이제 빨리 밭 갈기 끝내야 돼. 이런 걸 알려주는 소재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오디새가 울 때쯤에 아마 그때가 산란기인가 보죠, 여러분. 뻐꾸기가 많이 우는 계절이 언젠지 알아요?
겨울.
늦봄입니다. 그래도 봄이에요. 그러니까 애들이 아마 그때가 산란철인가 봐. 그러니까 그때 유난히 많이 울어. 이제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오디새도 늦봄쯤에 많이 운대요. 근데 얘가 울면 빨리 밭갈기 끝내야 돼. 이때쯤 이제 밭갈기를 끝내야 돼. 왜냐면 옛날 사람들은 달력이 지금처럼 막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이제 판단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대승이 울어? 나 지금 아, 이번에도 소 빌리러 갔는데 수모당했는데 다시 갈 수 있겠냐? 그 여기서 구질구질하게 그럼 언제쯤 빌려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이런 건 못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심한 대승은 내 한을 돋우는구나. 얘가 우니까 내가 더 슬프지. 이제 밭갈기를 끝내야 될 시점이 왔는데 나는 아무것도 시작도 못하고 있으니. 그래서 이런 소재를 무엇이라고 하죠?
먼저
맞아요. 한을 돋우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얘 때문에 내 한이 더 끌어오르죠. 그 다음에 종조, 아침 끝날 때까지 추창, 슬퍼하면서요. 먼 들을 바라봤어요. 그러니까 한숨도 못 잔 거예요. 즐기는 농가도 흥이 없어 들리는구나. 이제 아침이 밝았으니까 그 농민들의 노래, 노동요예요, 노동요. 이거 민요예요. 농민들의 노래. 얘네들은 이제 하면서 어쩔시고 옹해야 저쩔시고 옹해야 하면서 이제 막 노동하겠지. 걔네는 힘내서 노동을 해야 되는데 그럼 뭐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인데. 그러니까 짜증나죠. 얘도 객관적 상관물이죠. 그 다음에 세상 물정을 모르는 한숨은 그칠 줄 모르는구나. 얘들아, 여기서의 이 한숨은요. 자, 넘어갔습니다. 한숨은 야박한 인심에 대한 한탄이겠죠. 너무 야박하잖아. 소, 소도 안 빌려주고. 그래서 야박한 인심을 한탄을 하고요. 아까운 저 소비는 볕보임도 좋다. 얘들아, 소비가 쟁기거든요. 얘 지금 전직이 뭐죠? 원래 직업이 뭐예요?
장관. 아니, 사, 사대부.
원래 직업이? 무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장군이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얘들아, 칼날을 얼마나 멋지게 갈겠냐. 평소에 병장기 같은 관리 할 거 아니에요. 여기도 쟁기에 날을 기가 막히게 갈아놓은 거지. 기회만 있으면 내 이것으로 농사를 지으리라 하면서 열심히 갈았겠지. 아마 그 저, 이 마을 쟁기 중에 날 제일 잘 갈았을걸요. 그러니까 볕보임이라는 게 그 날카로운 정도예요. 그러니까 아까운 저 쟁기는 볕보임, 날이 아주 잘 서 있구나 이런 뜻입니다. 근데 그럼 뭐 할 거야? 쓸데가 없잖아. 허당 아무것도 없는 그 벽에 쓸데없이 걸려있구나. 이거 보니까 또 어때? 더 열받지? 내가 잘 갈아놓은 이 쟁기 있으면 뭐하나, 쓸 일이 없는데 아마 날 기가 막히게 갈았겠죠. 볕보임이 이제 아주 날이 잘 서 있는 거를 이제 별이다라고 하거든요. 날을 가는 걸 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볕보임이라는 건 잘 갈려 있는 걸 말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아, 이게 얼마나 화가 나겠니. 밤새 잠도 못 잤죠. 근데 아침에 이제 어떡하지 고민이 됐는데 대승은 울죠. 다른 사람들은 나만 빼고 지네끼리 농사 짓고 있죠. 그런데 내가 열심히 갈아놓은 저 쟁기는 또 쓸데없이 헛수고만 한 저 쟁기가 걸려있죠. 열받지 얘들아. 엄청 열받지. 그래서 얘가요. 에이, 춘경도 거의 거다 후리쳐 던져두자. 어떻게 하기로 한 거예요? 춘경 다 끝났네. 때려쳐 때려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춘경을 포기하기에 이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의 내용이 결국에는 춘경을 포기하게 되는 내용이 본사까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결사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춘경 못 지었으니까 어떡하죠? 얘 어떻게 먹고 살지? 이제 그 다음에 뭔가 다른 현실적인 대안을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얘가 선택하는 건 그냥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야. 자, 읽어볼게요. 강호 한 꿈을 꾸언지도 오래려니
강호 한 꿈을 꾸언지도 오래려니
구복이 위로하야 어즈버 잊었었다.
구복이 위로하야 어지버 잊었었다.
천피 기육한데 녹죽도 하도할시야.
천피 기옥한데 녹죽도 하도할시야.
유비 군자들아 낙대 하나 빌려쓰랴.
유비 군자들아 낙대 하나 빌려쓰라.
노화 깊은 곳에 명월청풍 벗이 되어
노화 깊은 곳에 명월청풍 벗이 되어
인자 없음 풍월강산에 절로절로 늙으리라.
인자 없음 풍월강산에 절로절로 늙으리라.
무심한 백구야 오라 하며 말라 하랴.
무심한 백구야 오라 하며 말라 하랴.
다토리 없을 손 다만인가 여기노라.
다투리 없을 손 다만인가 너기노라.
너무 길어서 여기 잠깐 자를게요. 얘들아, 얘가 강호 한 꿈을 꾸은 지 오래됐대요. 강호가 뭐죠? 어, 자연이죠. 강호의 한 꿈. 강호의 큰 꿈이에요. 한글처럼 큰 글. 자, 그런데요. 강호의 이 큰 꿈, 이거는 내 이상이었죠. 아까 우리 안빈일념을 품고 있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거는 이상이었어. 그런데 얘가 구복이 위로하야. 구복이라는 건 먹고 사는 것이 누가 되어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복. 얘는 세속적 가치였겠죠. 현실. 먹고 사는 것이 누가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춘경 같은 게 세속적 가치인 거지. 이런 거 춘경 같은 거 세속적 가치. 그런데 이게 누가 돼요? 아이고, 슬프게도 잊었었다. 자, 그러면 원래 그 전까지는 지금 뭐가 더 중요했던 거예요? 현실이 더 중요했던 거지. 그 전까지는 현실 중심적이었던 거잖아. 그래서 계속 농사를 일단 지으려는 노력 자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현실적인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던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춘경이 안 되니까 아니 아니야. 내가 이상적인 걸 포기할 순 없지. 그래서 갑자기 또 꿈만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한계야.
역행하잖아. 왜냐면 관념적인 것에서 사실적으로 나아가는 건 시대의 흐름을 타는 게 맞아요. 근데 사실적인 것에서 이미 이 조선 전기의 가치관들은 설득력을 잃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적인 실학 이런 게 그 성리학의 대안으로 실학이 등장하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런데 다시 옛날 조선 전기로 회귀를 하고 있어. 그래서 그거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근데 뭐 정신 승리라도 해야지 어떡해. <laughs> 에, 에. 그래서요. 여기서 구복이 누가 되어서 아이고 잊었었구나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요. 중요한 건 현실을 포기하는 거야. 그리고 현실을 포기한 다음에 다시 이걸로 회귀. 왜냐면 충격이 안 되니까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천피기육한데 녹죽이 하도하시야. 천피기육, 저 푸른 냇가를 바라보니까요. 녹죽, 푸른 대나무가 많기도 많구나. 유비군자들아, 낚싯대 하나만 빌려줘라. 야, 유비군자들아, 교양 있는 선비들아, 낚싯대를 빌려줘라. 그럼 여러분, 여기서 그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얘가 농경이 안 되니까 어업을 택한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럼 낚싯대는 무엇을 상징하는 거야? 생존의 수단으로서의 낚싯대가 아니라, 그렇지, 풍류로서의 낚시를 말하는 거야.
풍, 풍류.
이거 <laughs> 선생님, 그래서 얘 그러면 어업에 종사하게 되는 건가요? 그런 게 아니라 풍류를 즐기겠다라는 의미예요. 아니, 물고기 잡아서 뭐 얼마나 잡겠어, 낚싯대로. 그죠? 네, 그래서 그냥 그렇게 풍류를 즐기면서 살겠다는 얘기지, 이제 농사 안 되니까 어업으로 먹고 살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노환 갈대꽃이에요. 화가 꽃이죠. 갈대꽃 깊은 곳에 명월청풍의 벗이 되어. 크, 봐봐, 명월청풍. 맑은 달과 밝은 바람, 밝은 맑은 바람. 그래서 얘도 전부 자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명월청풍의 벗이 되어 님자 없는 풍월강산에서 풍, 바람, 월, 달, 강, 산 다 자연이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절로절로 늙겠다. 풍류를 즐기면서 자연과 함께 벗사는 자연 친화적인 삶 추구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자연을 즐기는 풍류를 다시 택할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게 먹고 살 방법이 없는데 이게 가능하겠냐고.
아니요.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무심한 백구야 오라 하며 말라 하래. 아까 전에 그 야박한 인심하고 좀 대비되죠. 예? 이렇게 갈매기들은 나한테 오라고 하지 가라고 하겠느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갈매기와 또 벗이 되고 싶다. 백구도 벗이에요. 그죠?
자연이니까요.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서 자연에서 살고 싶다 소망을 드러낸 겁니다. 다투리 없는 것은 다만 너인가 여기노라. 이것 봐. 다투리 없다. 이거는 이 속세, 그러니까 세상 인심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바탕이 된 거죠. 우리 야박하니까 얘가 지금 많이 뒤었어. 지금 놀랬어 박인로가. 그래서 야박한 세태에 대한 비판적인 생각이 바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연 친화적인 삶을 드러내고요. 그 다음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자연 친화 나왔으면 유교적인 충의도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요, 유교적 가치관도 얘기합니다. 자, 따라해주세요. 무상한 이 몸에 무슨 지취 있으리마는
무상한 이 몸에 무슨 지취 있으리마는
두세이랑 반론을 다 묵여 던져두고
두세 이랑 반론을 다 묵여 던져두고
있으면 죽이요 없으면 굴물망정
있으면 죽이요 없으면 굴물망정
남의 집 남의 것은 전혀 부려 말렀노라.
남의 집 남의 것은 전혀 부려 말렸노라.
내 빈천 스리 여겨 손을 해다 물러가며
내 빈천 스리 여겨 손을 해다 물러가며
남의 부귀 불리 여겨 손을 치다 나아오랴.
남의 부귀 불리 여겨 손을 치다 나아오랴.
인간 어느 일이 명밖에 삼겼으리.
인간 어느 일이 명밖에 삼겼으리.
빈이 무언을 어렵다 하건만은
빈이 무언을 어렵다 하건만은
내 생에 이러오되 서론 뜻은 없노에라.
내 생에 이러하되 서론 뜻은 없노라.
단사표음을 이도 좋게 여기노라.
단사표음을 이도 좋게 여기노라.
평생 한 뜻이 온포에는 없노에라.
평생 한 뜻이 온포에는 없노에라.
태평천하의 충효로 이를 충효를 이를 삼아
태평천하의 충효를 이를 삼아
화형제 신붕우 외다하리 뉘 있으리.
화형제 신붕우 외다하리
아, 마지막입니다. 그 밖에 남은 일이야 살, 삼긴 대로 살렸노라.
그 밖에 남은 일이야 삼긴 대로 살렸노라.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무상, 보잘것없는, 그러니까 특별함 없는 이 몸에 무슨 지취, 지극한 뜻 있겠느냐마는, 자, 이제 이 지극한 뜻이 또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두세이랑 반론을 다 묵혀 던져두고, 얘들아 두세이랑 반론 여긴 세모를 해볼까요? 춘경을 포기했다라는 거죠. 그죠? 두세이랑 반론 다 묵혀 던져두고 춘경 포기. 있으면 죽이요 없으면 굴물망정. 남의 집 남의 것을 전혀 부러워하지 않겠다. 한마디로 그래 니네 나 빼고 니네만 농사짓지? 흠, 나 안 부러워. 정신승리를 일궈낸 거죠, 여러분. 그쵸? 그 다음에요. 내 빈천을 싫다고 여겨 손을 해친다 물러가며 남의 부귀를 부럽게 여겨 손을 치다 나오겠느냐. 얘들아 빈천은 가난하고 천박한 거지. 어 절로 가 절로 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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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걔 가겠니? 그 다음에 부귀 오 좋아 좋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고 손짓한다고 오겠어요? 안 오죠. 여기서 빈천과 부귀를 의인화하고 있는 거죠. 그지? 걔네들이 오고 갈 수 있는 존재로 여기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요. 가난하고 천박하고 여기서요. 빈천, 부귀 이런 개념을 나누는 것 자체가 다 뭐예요?
대조.
세속적 가치죠, 여러분. 그죠? 아, 물론 대조긴 하지만 <laughs> 가난하고 이건 잘 사는 거니까요.
아,
이런 걸 따지는 것 자체가 세속적인 거고요. 특히 얘가 원래 추구하던 건 부귀였을 거예요. 빈천은 추구하는 가 가치는 아니고요. 그동안에 이제 세속에서 얘를 좀 부러워했을 텐데 이제 안 부러워. 이건 이제 내 몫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둘 다 세속적 가치인 거예요?
네네.
빈천도요?
네. 근데 이제 빈천에 신경 쓰지 않겠다는 거죠. 옛날엔 빈천을 꺼리는 게 이제 안 좋았던 거고 빈천도 신경 쓰지 않겠다는 거야. 부귀도 신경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인간 어느 일이 명밖에 생겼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맨 처음에 길흉화복은 하늘에 달려 있었다는 말 썼잖아요. 한마디로 지금 무슨 세계관?
운명.
운명론 세계관. 한마디로 에이그 내 팔자지 뭐. 나 이제 이거 안 할 거야. 이런 거에 집착 안 해. 다 내 팔자야. 그러면서 운명을 순응하기로 한 거예요. 자, 현실을 포기하면서요. 운명의 순응. 왜냐면 내 팔자니까. 하늘이 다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특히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빈이무원을 어렵다 하건만은 바로 이 지극한 뜻이 바로 빈이무원이었어요. 누항사에서 가장 중요한 네 글자 빈, 이, 무, 원 되겠습니다. 이게 주제의식이에요. 가난하지만 원망하지 않음. 자, 빈이무원, 가난을 원망하지 않음. 가난해도. 자, 여러분 여기서요. 다음 중 이 글을 읽고 시적 화자의 모습을 상상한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자연을 벗삼아 풍류를 즐기는 모습 어때요?
맞아요.
틀렸어요.
오.
왜냐면 풍류를 즐기고 싶은 거지 풍류를 즐기니?
아니요.
아니에요. 왜냐면 너무 가난해.
아.
그래서 여기서는요. 막 자연의 음풍농월은 뭔지 알아요, 여러분? 음풍농월은 어울리지 않아. 그거를 하고 싶긴 한데 음풍농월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음풍농월이 뭐냐면 자연을 벗삼아서 시를 읊조리면서 풍류를 즐기는 걸 음풍농월하는 삶이라고 해요. 근데 그게 음풍농월이든 아니면 자연의 풍류든 즐기고 있지 못해. 그냥 그렇게 하겠다는 거지. 정신승리를 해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요. 안빈낙도 안분지족은 맞아요. 가난하거든요. 그러니까 소박함에 그냥 내 처지에 만족하면서 살겠다. 얘는 괜찮아. 그치? 그리고 자연과 벗삼아 살겠다. 이거 괜찮아. 근데 풍류를 즐기고 있지는 못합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다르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야, 이 작품이. 그래서 봐봐. 가난하지만 원망하지 않는다. 풍류 즐기는 삶을 추구하겠다는 건 괜찮은데 지금 거기서 현재 즐기고 있지는 못해요. 알겠죠? 그래서 사실 어, 풍류를 즐기는 그런 삶이라기보다는 이 누항사에서 나타난 안분지족은 빈이무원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늘의 운명 내 팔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원망은 안 하고요. 그게 어렵겠지만 내 생에 이러하니 서러운 뜻은 없다. 그러니까 원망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단사표음 만족할게. 얘들아, 단사표음이 뭐죠?
썰.
도시락이랑 표주박에 물. 그러니까 밥 한 덩이 물 한 조각이에요. 별거 없는 거죠. 너무 소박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이 단사표음 이것도 굉장히 소박한 삶. 없으면 굶겠다라는 거죠. 소박하게 만족하면서 살겠다. 평생의 큰 뜻이 온포에는 없다. 얘들아, 너네 온포가 무슨 뜻일 것 같아? 온은 따뜻하다. 알죠? 포는 포만감 할 때 포예요. 뭐게?
배부름.
어, 배부른 거야. 따뜻하고 배부른 거. 못 참지. 너무 좋지. 따뜻하고 배부른 거. 근데 나 그거 추구하지 않겠대. 이것도 세속적 가치가 되겠습니다. 나 온포 포기할게. 그거 없어도 돼. 얘기하는 거죠. 태평천하에 충효로 이를 삼아. 아하, 충과 효. 아이, 사대부가 또 충효 못 참지. 충효로 이를 삼아 화형제 신붕우. 임금님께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면서 형제간에 우애 있게 지내고 친구와 믿음을 쌓겠다. 이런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얘네들이 전부 다 지취예요. 지취. 지극한 뜻. 그래서요, 지금 다 지취야. 그런데 특히나 유교적인 가치까지도. 유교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겠다. 사대부로서의 본분을 잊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회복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 나 사대부잖아. 사대부는 무릇 이래야지. 이렇게. 그 밖에 남은 일이야. 생긴 대로 살겠다. 이렇게 운명론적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회귀하고 있는 게 좀 한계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조선 전기와는 다르게 가난한 양반의 모습이 굉장히 사실적으로 들어있다라는 것이 작품의 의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본문 백십구 쪽을 펼쳐서 빠르게 문제를 확인해 봅시다. 네, 백십구 쪽이에요. 일 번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화, 어, 그렇죠. 화자의 운명론적 세계관 맞고요. 임진왜란 이후 현실, 그 다음에 어려운 한자어도 쓰이면서 또 이렇게 그 농기구와 관련된 내용은 일상어거든요. 그래서 임진왜란 이후에 당면한 현실과 그 다음에 일상생활의 언어 플러스 어려운 한자어 다 나타나고 있어요. 대화체를 사용한 사실적인 표현도 보이고요. 자연 속에서 음풍 농어를 하고 있다. 틀렸습니다.
대화체가 어딨어요?
소주인이랑 아까 어, 어, 소주인하고 소 빌리러 가가지고 대화를 했죠.
아,
다음 중 이질적인 것.
삼 번.
그렇죠. 온포는 세속적 가치. 그러니까 내가 추구하지 않겠다는 거죠. 나머지는 다 내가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추구해야 하는 것. 근데 온포는 추구하지 않아야 하는 것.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평가를 비판해보자. 이전에 양반가사가 현실을 소홀히 했다는 한계를 극복했는데 얘를 비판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요거 비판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삼 번.
그래서 현실 속에서 설득력을 잃은 가치관, 조선 전기의 가치관인데요. 관념적 가치관을 다시 추구했다. 이 비판받을 것이고요. 또 사 번, 이 작품에서 화자의 삶은 세속의 궁핍하고 고단한 삶에서 자연과 벗삼은
이 번.
이 번.
그렇지, 유교적인 삶으로 변화하고 있죠. 그 다음 윤선도의 만흥에서는요. 누가 봐도 바위끝 물가에서 실컷 놀면서 하나도 안 부럽다. 얘는 그냥 자연 친화적으로 즐기고 있죠. 얘는 뭐 가난하면 탄식하거나 그런 게 없잖아. 얘는 그냥 실컷 놀았잖아. 이미. 그래서요.
사.
그렇죠. 비니몬과 강호한정, 이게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에서 나타난 화자의 갈등은 무엇을 드러낼까요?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갈등이라고 해도 되고요. 괴리에서 오는 갈등이라고 해도 되고요. 자, 이상은 뭐예요? 안빈낙도를 추구하는 이상적인 삶과 그 다음에 궁핍한 현실 사이에서의 갈등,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냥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갈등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